자, 육십일 번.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k 알파일 때 k 플러스 이 알파의 값을 구해달래. 문제에서 k 알파가 두 근이라고 했잖아. 그 말은 식에 넣었을 때 얘네의 값이 뭐가 돼? 영이 되는구나. 그러면 이 식을 봤더니 문제 속에 뭐가 들어가 있어? 쌤은 여기 k가 들어가 있는 게 보일 것 같아. 아, k가 들어가 있네. 그러면 나는 근 k가 있다는 걸 알고 있잖아. 그럼 k를 넣었을 때 영이라는 말 아니야? 그러면 k를 넣었을 때 나는 k로만 이루어진 식을 가질 수 있겠네. 그치? 그러면 우리 k 구할 수 있겠네? k로만 된 식이니까 식을 봤더니 루트 오케이하고 루트 오케이하고 지워지네. 그럼 얘는 k제곱 마이너스 사케이 마이너스 오는 영. 그러면 인수분해 해주면 k 마이너스 오, k 플러스 일은 영이겠네. 근데 문제에서 뭘 했어? k는 자연수라고 했어. 따라서 k는 오가 되겠지. K는 자연수이기 때문에. 그럼 k가 오네? 그러면 나는 이제 식을 제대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거지. 오 루트 오 마이너스 오는 영. 그럼 이제 알파만 구하면 되겠지? 알파. K는 구했는데 알파 어떻게 구할까? 얘 인수분해 해주면 되지 뭐. 얘 인수분해. 오하고 루트 오 마이너스 일 둘 다 마이너스 해주면 되겠네. 그러면 x 마이너스 오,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 알파는 뭐라는 말이야? 알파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가 되겠지. 그러면 얘네 두 개 넣어서 정답 구하면 돼.